이천십팔 년 지안이 세 살 때 연간이용권을 끊었다. 코로나 시국 전이라 에버랜드에 많은 프로그램이 있었다. 보통 평일 오픈 시간에 맞춰가면 평일 기준 지금은 유료 주차장으로 바뀐 정문 주차장을 무료로 주차도 가능했다. 이때가 좋았는데 정문 통과하면 입구 쪽에서 인형탈을 쓴 연기자들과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다. 사진 찍고 매직트리 앞에서 좀 놀다가 키즈커버리 첫 타임으로 들어가면 신나는 키즈커버리 노래가 흘러나오고 사십 대 샘표용 군 신나게 뛰어놀다가 나왔다.
키즈 커버리를 이용하시는 손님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어린이 친구들이 심하게 뛰거나 장난치지 않도록 보호자분들께서는 안전한 운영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조형물에서 뛰어내리거나
미취학 아동이 놀기 좋은 실내 키즈 카페 같은 곳인데 없어져서 정말 아쉽다 아쉬워. 시즌별로 매직트리 앞, 장미공원, 회전 목마 앞에서 시간대에 맞추어 연기자들이 나와 공연도 하고 사진도 같이 찍었다. 한창 열심히 갈 때는 연기자들 옆에서 안내해주는 캐스트분들이 지안이를 알아봤다. 어제도 오시지 않았냐며 몇몇 캐스트분들은 사탕이나 백지도 나눠주었다. 그러다 네 살 때부터 많은 에버랜드 캐릭터 중에 사막여우 캐릭터 도나에 빠져버렸다. 이게 착각일 수도 있는데 러바오의 모험이라는 에버랜드 내 공연장에서 하는 고퀄리티 뮤지컬을 보는데 코시국 전이라 연기자들이 객석으로 내려와서 인사도 해주고 하이파이브도 하는 시간이 있었다. 어느 날부터 도나 역할 하는 분이 지안이를 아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었다. 우리가 그 자리를 노리고 앉은 것도 있지만 많이 하고 갔으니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시작되어서 사람들이 외출을 자제했을 시기에 러바오의 모험이 끝난다는 소식을 듣고 마스크 엄청 끼고 공연장을 찾았다. 비도 왔던 것 같기도 하고 날씨도 좋지 않고 초반 코로나 시기라 사람이 정말 없었던 걸로 기억한다. 마스크 철저하게 끼고 레인부츠 신고 단단히 무장하고 공연만 보러 에버랜드로 갔다. 왜 신연스럽게 에버랜드에 정말 사람이 없었는데 공연장도 마찬가지. 도나가 자리로 와서 지안이에게 인사할 때 옆에서 그동안 감사했다고 큰 소리로 말했는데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를 받아줬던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 모두들 착각하는 거라며 말도 안 된다고 했다. 몇만 명씩 오는데 알아보기는 쉽지 않다는 걸 나도 알고 지금도 긴가민가 하지만 맞는 것 같단 말이다. 알아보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연기를 잘하는 연기장인일지도 모르지만 말이다.
가장 막내 기린인 친구로 올해로 다섯 살이 된 여자친구예요.
도나 연기를 한 연기자가 한 명이 아니라서 우리는 지안이를 알아보는 도나를 키 작은 도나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어, 우리 친구 다섯 살인데도 키가 엄청 크죠? 자, 그래요. 야! <laughs> 여러분들 우리 가까이 와준 그루 친구한테 반갑다고 안녕, 안녕. 인사 한 번씩 해주시고요.
만약 그녀 혹은 그가 이 영상을 본다면 아는 체 해주실 바랍니다.